안녕하세요. GLOMAD입니다. 오늘도 고명환님의 책 고전이답했다마땅히가져야할부에대하여를 읽고 제가 읽었던 인상 깊었던 부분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변하지 않는 성공의 단 한 가지 법칙. 우주의 기본 원리는 변화다. 모든 것이 매 순간 변한다. 변화의 방향은 두 가지다. 성장과 퇴보. 어느 쪽으로 서-, 변할 것인지는 스스로 선택하면 된다. 당신은 어떤 쪽을 택할 것인가? 당연히 성장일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여러 가지 성장의 방법이 있지만 그중 최고의 방법은 독서다. 어제까지 몰랐던 새로운 세계가 책을 통해 열린다. 하루 십 쪽이면 충분하다. 새로운 정보가 입력되면 우리 뇌는 새로운 생각을 하기 시작한다. 결국 성장이란 단번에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꾸준하게 무언가를 반복했을 때 성장할 수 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독서인데요. 예전에 저는 제 주위에 자기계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없고 그래서 나는, 어, 할 수가 없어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하지만 독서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조금씩 바꾸게 되고 제 환경을, 어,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 했던 것 같아요. 어, 혹시 지금 예전에 저처럼 환경 탓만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하루 단 오 분이라도 일단 독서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딱 오 분만 몰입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오 분이 십 분이 되고 있고 십 분이 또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이 되는 그 경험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어, 작은 이런 성취들이 모이면 또 더 읽고 싶고 다른 책도 또 읽어봐야지 라는, 어, 성취감, 도전의식도 커지게 될 거예요. 일단 무조건 오늘부터라도 하루 오 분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어, 저자의 글귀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요. 지금 당신이 가진 부는 마땅히 가져야 할 만큼이 아니다. 너무나 낮은 레벨의 경험치만큼만 가진 것이다. 독서를 통해 경험치를 높이고 저절로 따라올 부를 기다리자. 어, 저 역시도 독서를 통해서 경험치를 더 높이고 어제보다 오늘 더 성장하는 하루를 맞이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성장하는 하루도 응원할게요. 자, 그럼 확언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나는 이천이십팔 년 일월 일일 경제적 독립을 이룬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이미 무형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시간관리, 돈관리, 마음관리 전문가다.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나는 다섯 시에 일어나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 나는 여유 있게 출근 준비를 하고 아이들을 등원시킨다. 나는 아이들을 미소로 대하며 사랑을 표현한다. 나는 아이들이 원할 때 항상 옆에 있어준다.
나는 아이들에게 매일 십 분씩 책을 읽어준다. 나에게 좋은 사람들만 온다. 나는 그들에게 좋은 인연이 된다. 나의 삶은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한 부자다. 나는 돈을 사랑하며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나는 나에게 오는 어마어마한 돈과 풍요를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나는 내 삶을 사랑한다. 삶도 나를 사랑한다. 돈아 사랑해, 돈아 고마워. 내 인생은 아름답고 창의적이고 생산적이고 풍성하며 신비롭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하겠습니다. 베풀겠습니다. 된다, 된다, 나는 무조건 된다. 감사합니다.